자, 십억 하던 아파트가 오억으로 나오던데 많이 빠진 건가요? 구매해도 될까요? 어디예요? 어디인가가 중요한 거죠. 막 갑자기 이억 하던 곳에 막 거품 붙으면서 한 사억까지 올라가다가 지티엑스 이야기하면서 팔억, 십억까지 띄워놓고서 얘가 급격히 떨어져요. 오억으로. 요거는 사실은 오억에 구매할 가격은 아니죠. 그런데 원래 한 오억 정도 하던 곳이 뭐 풍선효과니 뭐니 해가지고 한 십억까지 떴어요. 얘가 오억까지 떨어졌으면 살만하죠. 대략 한 이천십오 년 정도 기준으로. 그러니까 요거는요, 원래 얼마였느냐, 저 동네에 원래 사람들이 책정하던 가격이 얼마였느냐, 요걸 봐야 되는 거고요. 신도시 같은 경우는 조금 얘기가 다르죠. 신도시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분양가도 높고, 그래서 지금 뭐 인천에 있는 신도시 뭐 검단이나 송도나 저기 청라 이런 데는 지금 막 분양가보다 낮은 거래, 마피 거래, 무피 거래가 나오고 있다고 하죠. 신도시들은 거품이 빨리 껴요. 왜냐면은 구도심은 실거주가 어느 정도 형성되고, 뭐 처음에 생겼을 때는 투기 수요들 막 들어오고, 그러다가 이제 실거주도 사고 투기 수요도 사고 이러면서 적정한 가격에 형성이 됐다면요, 신도시들 같은 경우에는요 실수요보다 투기 수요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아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대표적으로 그게 가장 심각한 도시 중에 한 군데가 세종이죠. 세종은 사실 투기를, 이거는 국가 잘못이 굉장히 커요. 투기를 조장을 했죠. 왜 투기를 조장을 했냐? 공무원들에게 특별 분양을 내줬는데 뭐가 없어요? 실거주 요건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왜 자꾸 실거주 요건을 분양에서 빼느냐? 이거 자꾸 투기 수요를 유, 유도시키겠다는 건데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벌어졌어요? 집값은 막 십억, 십일억 막 이렇게 가는데 전세는요 이, 삼억 이래요. 전세가율이 막 이십 퍼센트 이렇게 나와요. 그만큼 투기 수요가 많이 들어갔다는 소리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봤을 때요, 아, 여기 굉장히 거품이 많이 꼈네? 그러니까 지금 어때요? 지금 전국에서 집값 제일 많이 빠진 도시 일 순위가 지금 대구죠. 이 순위가 세종이에요. 그만큼 많이 들어갔으니까. 그래서 지금 세종 보면은 딴 데는 뭐 이천이십이 년부터 떨어졌는데 세종이랑 대구 같은 경우는 이십일 년에도 계속 떨어지고 있었고 그랬죠. 왜 그런 상황이 오느냐? 투기가 그만큼 많이 들어갔으니까. 그래서요, 어, 세종 같은 경우는 그런 투기가 많이 들어갔고, 대구 같은 경우에 어떤 투기가 많이 들어갔어요? 대구는 규제 지역이었죠. 수성구가 투기 과열 지구였는데, 여기가 희한하게 투기 과열 지구는 하면서 조정 대상 지역을 안 했어요.
투기를 억제하는, 투기를 억제하는 가장 강력한 그 규제 지역은요, 투기 과열지구가 아니라 조정대상 지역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죠? 투기가 들어오기 좋은 환경이 영이다. 그랬을 때 안 좋은 곳들이 쌓인다 했을 때 조정대상 지역을 하면 구가 쌓이고요. 여기서 이제 투기 과열지구까지 하면 십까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확실히 조정대상 지역 비중이 훨씬 더 그 규제가 훨씬 더 강력한데 이게 안 들어가니까 투기꾼들이 활개를 친 거다. 그러니까 조정대상 지역 지정하고 대구 쫙 규제 지역 지정하니까 거품이 확 꺼지기 시작한 거죠. 그런데 실거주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거기에 수십 년을 살았는데, 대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오래된 도시죠. 내가 거기 한 이십 년 살았는데, 아 여기 집값이 뭐 오억 하던 게 갑자기 십삼억 하네? 저걸 왜 사? 미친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드는데 투기꾼들은 그런 걸 몰라. 와가지고 비싸게 사요. 뭐 저렇게 어? 여기 집값 더 오른대. 그러면서 저기 뭐였죠? 그때 막 부동산 스타 강사들 저기 저희 뒤에 칠판 있는 것처럼 막 칠판에 강의에 가면서 수성구가 뜨는 이유, 둔산동이 뜨는 이유 막 하면서 막 이야기하죠. 그리고서 가가지고 교육 끝나면 뭐예요? 거기 있는 저기 뭐였죠? 직원들이 해당 지역에 있는 부동산이랑 연결을 해줘요. 그러면은 거기 집값은 어떻게 떠요? 뜰 것 같아서 내가 잘 찍은 게 아니라 내가 찍으니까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가서 떠요. 그럼 거기 한 군데가 나타나게 되면은 사람의 심리라는 게 그렇잖아요. 조금 나쁜 말로 표현해서 배고픈 건 참아도 배 아픈 건 못 참는다, 이런 심리가 있죠. 그러니까 쟤는 돈 저렇게 버는데 나도 저기 옆에 가면 돈 벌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이 전국적으로 들면서 우르르 하는데, 옛날에 막 저기 뭐죠? 신문 같은 거 펼쳐보고 이런 사람들은 모르죠. 아 그래, 신문, 신문 세대는 신문 막 아버지들은 보시고 막 잘 안 보고 신문은 저기 뭐 이사할 때 그 유리 포장할 때 쓰는 거지, 뭐 태풍 불 때 저기 창문에다 붙여놓으려고 있는 게 신문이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신문 잘 안 보는데, 요즘에는요 포털을 들어가도 인터넷은 근데 막 발달을 했죠. 그리고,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이, 인터넷 접하기가 굉장히 쉬워졌죠. 그런 상황에서 포털마다 집값 폭등합니다, 지금 안 사면 너는 벼락거지, 이런 것들 도배를 하고 있고요. 유튜브만 들어가도 갑자기 막 메인으로 지금 전세 살면 평생 후회합니다, 전세 살면 호구인 이유, 절대로 전세 살면 절대로 집을 못 삽니다, 막 이런 것들 계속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나만 뒤처지는 것 같아요. 벼락꽂이란 게 왜 벼락꽂이에요? 나는 가만히 있는데 남들이 잘 나가요. 그럼 나는 내 페이스대로 잘 나가면 되죠. 마라톤 할 때 남들이 그 잘 생각해보세요. 마라톤 할 때 집 사는 건 마라톤이에요? 단거리 질주가 아니죠. 대출 자체가 삼십 년 이상을 받는데 보통. 그러면요, 집 사는 건 마라톤이에요. 마라톤이면은 내 페이스에 맞춰서 뛰어야 되는데 옆에 미친놈들이 전력 질주를 하고 있어요. 아 그러면 나도 미, 어 쟤네 저, 전력 질주 하고 있네? 내가 상대적으로 등수 밀렸으니까 나도 저, 전력 질주 해야지. 이러면 어떻게 돼요? 다 같이 낙오되는 거예요.
다 낙오되는데 자꾸 막 뒤에서 옆에서 기자가 아, 마라톤은 전력 질주를 해야 되는데 저기 천천히 자기 페이스 맞춰서 뛰는 사람 있죠? 저 사람은 항상 꼴등을 할 것입니다. 꼴등을 해서 맨날 뒤처질 것입니다. 이게 매번 마라톤 나갈 때마다 그럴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전문가라고 불러요. 아, 내가 마라톤을 했던 사람인데 마라톤은 전력 질주를 해야 됩니다. 백 미터 십이 초대로 뛰어야죠. 이런 식으로 계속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앞에 막 나 제쳐가는 인간들도 막 뛰어가면서 이야기하죠. 너는 왜 전력 질주 안 하냐 하면서 막 이러고 가죠. 그러니까 그런 거에 넘어가지고 전력 질주 해가지고 작년에 넘어간 영끌족이 무주택자가 백오만 명이래요. 다 같이 그렇게 낙오시켰죠. 낙오시키면은 자기 페이스대로 가던 사람들이 앞서가는 거지. 속는 거예요. 여태까지 부동산 시장이 계속 그런 시장이었고. 그러니까 합리적으로 생각해야 되는 상황에서 그 합리의 이성을 욕심으로 덮어버린 거예요. 시사직격인가? 거기에 나왔었는데 도박 중독자의 뇌랑 코인 중독자의 뇌가 똑같이 나와요. 근데 부동산도 역시 마찬가지죠. 도박이라는 것 자체가요, 굉장히 그 쉽게 돈을, 큰 돈을 만지죠. 쉽게 큰 돈을 순식간에 벌어요. 그러니까 어디가 망가지는 거예요? 대뇌 전두엽이. 코인 중독도 똑같은 거예요. 부동산은 다를 것 같아요. 부동산에서 뒤늦게 영끌족 된 사람들, 이십 대, 삼십 대들이 빚내가지고 막 여러 채 사죠. 그래가지고 전세자금 대출에다가 신용대출 껴가지고 사요. 더 비싸게 팔면 된다고 생각하고. 심지어 은마에 그거 나왔었죠. 이십칠억짜리 사는데 자기, 자기 돈 뭐 삼억, 사억밖에 없고 나머지 이십육억인가 이십칠억 사는데 이십삼억이 대출이었던 거. 이게 눈이 돌아간 거예요. 뇌가 망가진 거고. 인생 너무 쉽게 생각하려고 그러고. 파이어족이라는 게 왜 있어요? 파이어족이라는 걸 지금 되게 찬양하는 분위기로 가고 있는데요. 진짜 재벌들 보세요. 파이어족이 어디 있어요? 워렌 버핏은 파이어족이에요? 아니요. 워렌 버핏은 자기 투자회사 세워가지고 운영하고 있어요. 일할 거 하면서 해요. 그냥 나는 적당히 해가지고 투자해서 돈 벌어서 평생 놀아야지. 띵띵이 놀아야지. 그 누군가의, 누군가의 노동력을요, 자기가 굉장히 쉽게 뺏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되게, 그렇다면 그게 되게 쉬운 일이 아니죠. 누구는 바보라서 노동을 하고 있냐. 그러니까 쉬운 일이 아닌데 그거를 굉장히 쉬운 일처럼 부추겨요. 당신도 파이어족이 될 수 있습니다 하면서 성공한 사람들 나와서 이야기하죠. 그 몇 명, 그 예를 들어 열 명 성공했으면은 그 중에서 한 구백구십 명은 실패하고 그 열 명 나온 거예요. 왜? 주식은 그래도 어느 정도 생산성이 있지만 결국에는 그런 것들이 다 제로섬 게임에서 주식이야 좀 시장이 커진다고 하더라도요, 기본은 제로섬 게임에서 기반을 하는 거다. 그러니까 내가 벌기 위해서 누군가가 손해를 봐야 돼요. 누군가 손해 봐서 가격 떨어진 걸 내가 사가지고 올려야지 돈을 버는 거고. 가치 투자라는 게 그런 건데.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생각을 안 해요. 나는 될 것 같아. 옆에 누군가 된 거 보고서 나는 될 것 같아. 옆에 누군가 물린 거는 보이지가 않아요. 욕심에 눈이 머니까. 도박하지 말아라 해서 도박하는 거랑 무슨, 무슨 차이가 있어요? 시장 자체가 도박인데. 시장이 어? 이렇게 집값이 올라가는 게 정상적인가? 너무 비정상적이지 않아? 지금 집 안 사면 평생 집을 못 산다. 이게 말이 되는 소리야? 집이라는 거는 결국엔 사람들이 돈 모아서 사, 사는 사람들이 유입이 돼야 되는 건데, 내 저기 근로소득보다 집값이 훨씬 더 빨리 올라가요? 내 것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까지 다 생각을 해봐도 이게 어떻게 정상적인 시장이에요? 그런데 그 정상적인 시장이 아닌데 돈 번다 하고 들어가는 건 도박이에요. 그러니까 빚 잔뜩 내고 하는 거 다 도박빚 내가지고 강원랜드에서 카지노 하는 거랑 뭐가 달라요? 거기 그나마 또 강원랜드는 그나마 좀 낫지. 저기 불법 도박장 가가지고 당하는데도 당하는지 모르고, 아 오늘은 운이 안 좋았어, 내일은 내가 운이 돌아올 거야. 왜냐면은 이 돈을 가만히 냅두면 안 돼. 돈은 굴려야 돼. 도박장 가서 굴려요. 경매장 가서 굴리고. 똑같은, 똑같은 이야기인데. 만약에 정상적인 투자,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이었다면 돈을 굴리는 게 맞겠죠. 그런데 그게 아니다 라고 했을 때는 위험하다. 여기 굉장히 거품이 많이 꼈다 할 때 돈을 빼는 것도 답이에요. 이천 년도에 워렌 버핏이 뭐라고 그랬어요? 투자자들 분들 우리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얼마 돈 벌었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손 들어서 이야기하죠. 아니 지금 아이티 업계가 엄청나게 뜬다는데 아이티 업계 왜 투자 안 하세요? 그러니까 버핏이 딱 이야기하잖아요. 나는 그거 정상적인 거라고 보지 않는다. 그러니까 저쪽에 내가 자리 마련해 줄 테니까 아이티 업계에 관심 있는 분들 니들끼리 모여서 투자하세요. 나는 그거 안 합니다. 다음에 딱 왔을 때 그 사람이 다시 이야기하잖아요. 아 저번에 아이티 업계 엄청 뜬다고 해서 내가 하라 그랬는데 하지, 마, 하지 말라고 그랬다고. 그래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내가 그런 거품에 까, 빠지지 않게 내 눈이 돌았었다. 당신이 제대로 보고 있었다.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야 돼요. 지금 비상식이 지배하는 시대예요. 비상식이 지배하고 있고 자본주의가 굉장히 지금 천민자본주의가 된 시대예요. 이런 시대일수록 남의 돈 먹기가 쉽고요. 쉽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잃기 딱 좋은 시기예요. 부동산 역시 마찬가지. 그래서 부동산 거품이요, 글로벌 금융위기 때 삼, 사십 퍼센트 빠졌으면요, 이번엔 오십 퍼센트 이상 빠질 거예요. 그런데 거품이 안 낀 지역이 빠지는 건 그렇죠. 그런데 거품이 낀 지역들은 어떻게 했어요? 거품이 많이 꼈어요. 막 비정상적으로 낀 지역들 있죠. 이런 데 같은 경우는요, 아 오십 퍼센트 빠졌으니까 지금 들어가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어떻게 생각을 해야 돼요? 아 내가 이 동네를 계속 쭉 봤을 때 이 동네의 가치는 어느 정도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예전에도 그 동네가 이 정도 형성됐을 때 가치가 이 정도 됐다. 그러면 이 정도의 물가 상승률과 이 정도의 소득 상승률을 고려해 봤을 때 이 정도 가격이면 괜찮겠다. 이렇게 들어가야지. 아 오십 퍼센트 떨어졌는데 들어가야지. 이렇게 들어가시면요, 나중에 어 더 떨어지네? 왜 더 떨어지지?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다. 요거를 잘 본인이 합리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마음과, 첫 번째는 지식보다 마음이에요. 비정, 비상식적인 것을 정상적으로 생각하면서 막 끌려 들어가는, 막 흔들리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내 저기 뭐였죠? 자신을 잘 다스릴 수 있는 마음, 그 다음에 그에 따른 지식, 요 두 가지를 갖추면은 얼마 정도가 괜찮을지 적정할지 이게 보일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